해외 주식 온라인 수수료 0.1%, 환율우대 95% 1년간 적용. 1년 내 해외 주식 거래 시 다시 1년 연장. 투자 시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예, 2020년 3월 24일 오프닝 벨을 녹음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밤 9시 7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오늘은 딱히 얘기할 게 없는, 그런 날입니다. 근데 제목이 재밌습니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는 제목인데요. 예, 뭘 뜻하는 걸까요? 사실 일단 오늘은 한국도 제가 알기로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잠깐 키움 방송 때 보니까 한 8% 지수가요? 예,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고요. 대부분 종목들이 다 올라가지 않았나 싶은데, 8%라는 그 숫자 자체가 굉장하죠. 근데 이제 물론 어제 미국은 빠졌고요. 빠졌고 이제 오늘은 지금 전반적으로 아시아 쪽, 그다음에 유럽이 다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이제 미국도 선물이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간다 그러면 한 5% 이상, 이미 예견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사실 이 코로나19 사태를 얘기하면서 대부분 분들이 전략, 그 다음에 바닥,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전략이 뭐냐, 대응 방법이 뭐냐, 되게 많아, 대부분 다 그런 질문이죠. 근데 사실 아까 낮에도 우리 안동호 팀장님과 함께 녹음을 했지만 너무 갑작스러운 한 3주 만에, 패닉이잖아요. 패닉. 3주 만에 이제 공포가 온 거죠. 사실 이제 손쓸 틈 없이, 그렇게 됐는데, 이제 그 와중에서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바닥이 어디냐라고 많이 물어보시죠. 근데 이제 월가 전문가나 아니면 저나 아니면 이한희 교수님이나, 다 할 거 없이, 미국의 어떤 상황을 좀 보자고 얘기하죠. 확진자가 급증하는 모습 보여서 피크를 찍고 결국 내려와야지만, 끝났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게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경기 부양한다 그래도 당장 뉴스가 이렇게 나오면, 일단은 그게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간과한 게 좀 있습니다. 간과한 게. 간과한 게 뭐냐면, 사실은 알게 모르게 지금 물론 이제 중국의 데이터는 못 믿는다고 하고요. 그거 차치하고, 어쨌거나 지금 한국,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모범 사례로 약간 나와주고 있고, 어쨌거나 좀 잡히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약간 조심스러운 예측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또 이제 사실은 날씨가 더워지면 바이러스 균이, 예, 사멸할 수 있다는 또 그런 좋은 얘기도 있고, 또 어쨌거나 이게 그냥 일반적인 감기로 해서 그냥 이제는 사람들이 면역력이 생겨서 그냥 자연적으로 약해질 거다. 그러니까 어떤 계절마다 오는 그냥 감기로, 예, 그 정도의 약화되면서 그렇게 이제 소멸할 거다라고 분도 있고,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주고 또 이제 그 관련한 백신, 뭐 이런 치료제 같은 것도 굉장히 열심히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과정에서 미국이 계속 좀 돈을 살포하고 있는데, 아까 좀 이따가 말씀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헬리콥터로 돈을 뿌리는 거 그림 보겠지만, 사실 이제 그렇게 해도 무조건 그게 안 통한다 얘기했지만, 어쨌거나 지금은 뭔가 희망을 찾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어쨌거나 한국이라도 뭔가 나아지는 모습, 네, 뭔가 나아지는 모습, 그리고 또 진짜 경기 부양을 엄청나게 하겠다는 어떤 그런 의지들이 보이면 조금씩 시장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사실은 어제하고 오늘 분위기가 제가 보기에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 어제는 절망, 예, 한마디로 절망이었고요. 오늘은 그래도 좀 한 가지 희망을 좀 갖게 하는 약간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 물론 이제 첫 번째 급등락이 멈춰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지만 이제 조그만 폭에 움직이면서 시장이 안정화되는데, 아직까지 오늘도 만약에 급등한다 그러면 결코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시장이 점점 점점 알게 모르게, 예, 나름 좀 정상화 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 물론 이제 시작이죠. 미국은. 미국 이제 시작이고 유럽도 그렇지만 어쨌거나 제가 보기에 그걸 이길 만큼의 어떤 뭐랄까요? 돈을 가지고 사실은 뭐 발권국이니까요, 미국은. 예. 그냥 뭐 계속 찍어내는 거죠. 그래서 일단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라는 뜻은 도끼로 10번을 찍는 것 같다 말도 되지만요. 달러를 계속 찍는 거예요. 계속. 10번 찍는 거예요. 10번 찍어. 10번 찍으면 그래서 10번 찍었는데 안 좋아하는 사람 없다. 이거죠. 예. 예, 제 바꿔서 얘기하면, 예. 그런 걸 생각나게 하는 그런 날입니다. 일단 좀 이따가 같이 보면서 한번 좀 살펴볼게요. 오늘 간단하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저도 오늘 일정이 좀 있어갖고요. 약간 혼자 살면서 일이 많아요. 오히려 더 같이 사는 것보다. 일단은 무제한 양적 완화를 했습니다. 물론 장이 빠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페드가 했지만, 그러면서 우리 시민들은 뭐라고 합니까? Bigger chopper라고 해서요. 더 큰, 이 chopper가 이제 헬리콥터라는 또 다른 뜻이거든요. 헬리콥터. <laughs> 이제 어쨌거나, 예, 더 큰 게 필요하다. 예, 더 큰 걸 원하는 거죠. 예.
지금 이제 굉장히 이머전시한 상황이니까, 긴급한 상황이니까 이 정도로 안 먹히는 시장인데 이걸 계속 찍어내면요. 찍어내면 어쨌거나 뭐 마음이 이제 풀리겠죠. 그래서 지금 나온 게 이거잖아요. 물론 이제 어제는 부결됐습니다만 오늘은 2조 달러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상승 중이에요. 오늘은 딜 될 거다. 오늘은 합의가 될 거다. 예. 어제는 부결됐지만 예, 된다는 거죠. 예. 아니, 안 되면 또 하겠죠. 어쨌든 하겠죠. 계속 하겠죠. 예. 어제도 지금 보시면 3월 23일까지 해서 어제 빠지면서 지금 현재 고점 대비 33%입니다. 지금요, S&P 500 대형 우량주 아닙니까? S&P 500 지수가 33%가 빠졌어요. 한 달 만에. 한 달이거든요. 한 달. 한 달 만입니다. 한 달 만에. 예, 빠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조금 더 폭넓게 보고 있는 러셀 2000, 이제 IWM인데요. 이게 40%가 빠졌어요. 지수죠, 지수. 네, 지수. 지수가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예, 어떤 것들 더 많이 빠진 것도 있고 어떤 건 덜 빠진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더 많이 빠졌죠. 대부분이. 예. 진짜 어려운 시장은 맞아요. S&P 500 이렇게 짧은 시간에 어떤 분들이 뭐 2008년 자꾸 금융위기 얘기하시는데 그때하고는 다르잖아요. 지금 상황이. 예, 그때는 완전히 진짜 금융 시스템이 망가져갖고 예, 진짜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었고 지금은 사실 진짜 뜻하지 않은 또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사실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약간 좀 질적으로 다르거든요. 예, 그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는 회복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던 거지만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코로나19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일단 물론 이제 항공주가 가장 타격이 컸죠. 항공주 주식들이 다 3분의 1토막, 4분의 1토막 났으니까 컸습니다만 나머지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사람들이 다시 외출이 가능하다 그러면 저는 다 그냥 바로바로 소비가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오랫동안 누적됐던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부채가 커지고 막 기업들이 도산하고 막 금융회사가 쓰러지고 이런 것들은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일부 지금 이제 그 휘청거리는 기업들이 있죠. 조그만 기업들은 지금 매출이 없으니까. 그렇지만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 개인들의 소비, 개인들 소비. 예, 저는 개인 조금만 나아지면 물론 지금도 일자리가 줄고 하고 있지만 그 일자리가 줄고 하고 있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어쨌거나 코로나19가 미친 영향인데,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이게 해소가 되면 제법 빨리 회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좀 다른 거죠. 근데 어쨌거나 지금 이제 약간 바뀐 분위기가 뭐냐면 이런 것도 계속 10번 찍는 거죠. 10번 더 찍을 거야. 아마 오늘도 많이 올라가지 않으면 또 찍을 거예요. 또 뭘 할 거, 또 뭘 할 거 하겠죠. 진짜 계속 하겠죠. 장이 올라갈 때까지.
또 그 정도로 해야 되고 지금 긴급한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다만 달라진 게 뭐냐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말씀드렸던 월가 전문가들이 얘기했던, 제가 얘기했던, 뭐 우리 교수님이 얘기했던 미국이 확진자가 증가하는 걸 찍고 피크 찍고 내려오는 게 바닥이 아니고 좀 더 빨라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빨라질 것 같아요. 바닥 확인을. 왜냐면 다 그걸 생각하고 있으니까. 남들 하는 거 똑같이 하면 바닥을 찍지 못하죠. 바닥을 찍을 필요도 없지만 질문이 워낙 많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질문이 워낙 많아서. 첫 번째 질문 그거 아닙니까? 바닥이 어디입니까? 예, 대부분 그래요. 아, 본부장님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물어봅니다. 바닥이 어디, 언제까지 더 빠질까요? 라는 질문. 사실 물어보는 분도 얼마나 답답하면 물어보겠습니까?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예. 제가 알면 지금 주식을 샀겠죠. 농담입니다만. 그러니까 뭐 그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좀 뭐랄까요. 다 똑같은데, 본인 주식만 많이 빠졌다고 자꾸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 그래서 제가 저한테 불러주시거든요. 물론 질문이 다 다르지만 대부분 그거예요. 종목 하시면서 이런 종목들 어떻게 하냐 라고 제일 많이 물어보는 종목이 보잉이고요. 저한테. 예, 보잉이고 기타 등등 질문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다 똑같아요. 예, 주식을 갖고 있는 거 다 똑같죠. 살짝 뭐 딱 아마존 뭐 안 빠지는 거 있잖아요. 아마존, 뭐 월마트 딱 요것만 갖고 있는 분이 누가 있겠어요. 뭐 길리어드 사이언스라든지 이런 것들. 예. 이런 거 갖고 있는 분들이 누가 있겠어요. 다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종목 대부분 다 비슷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질문이 들어오는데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어쨌든 바닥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조금 가까워진 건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게 좀 없어져야 돼요. 지금 보십시오. 이게 변동성 보세요. 7.6% 올랐다가 4.9% 올랐다가 7.6 빠졌다가 4.9 올랐다 빠졌다. 9.5가 빠졌다 또 9.3 올랐다. 널뛰기 장이잖아요. 널뛰기 장. 예, 그래서 11일 동안의 평균을 보게 됐더니 2.3% 마이너스였다. 네, 그래서 어제도 2.9% 빠졌잖아요. 예. 물론 점점 줄긴 했지만 하락폭이 너무 아직까지 너무 up and down 너무 심해요. Up and down 너무 심해. 이건 무슨 얘기냐면 사고자 하는 사람과 팔고자 하는 사람은 공매도일 수도 있어요. 예, 공매도, 매도, 주식을 매도하는 사람, 매수하는 사람, 이것들이 막 섞여갖고 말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막 우왕좌왕하고. 예. 다만 제일 안 좋은 게 뭐냐, 이날 사서, 예, 이날 9.3% 올란 날 어째 바닥에 사서 다음날, 예, 10% 넘게 빠지면 팔아버리는 거, 손절하는 손절. 예, 이제 아닌 것 같다. 예, 다시 사고 다음날 손절하고 이런 거거든요. 예, 그것만 아니면 돼요. 예, 근데 그렇게 보게 그 장을 보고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손이 알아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안 보는 게 제가 왜 안 보는 거, 물론 걱정은 되지만 저라 걱정 안 되겠습니까? 저는 진짜 하루 아침부터 계속 들어요, 그 얘기를.
메일을 듣고 뭐 문자 계속 듣거든요. 예, 뭐 이렇게 엄청난 이렇게 이런 상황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도 똑같죠. 저희도 뭐 신이 아닌 이상. 예, 근데 이제 무슨 얘기냐면 보면 들으면 신경 쓰이잖아요. 들으면 신경 쓰이고 들으면 막 진짜 걱정되고. 예, 똑같아요. 이것도 보면 들으면 보면 마우스 손이 가요. 예, 자연스럽게 매매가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시장의 바닥은 아까 말씀드렸죠. 조금 더 빨라졌다. 예, 확진자가 피크 찍는 게 아니고 어떤 그것 물론 나라의 정책에 달려 있지만 지금 이제 급하게 잘 끌, 이제 뭐죠? 그 급하지만 나름대로 잘 끌고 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확진자가 바닥을 뭐 피크 찍는 게 아니고 그 앞에서 아마 바닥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 앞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똑같기 때문에 항상 그보다 앞서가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시장에 사실 집단지성의 힘이 생기면 누군가 좀 더 앞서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될 겁니다, 아마. 예. 또 그 이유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예. 조금 더 빨라졌냐면 지난주 제가 혹시 얘기한 거 기억나세요? S&P 500이 하단을 PER 하단을 뚫고 내려갔는데 하단을 뚫고 내려갔죠. 하단이 15배인데 예, 뚫고 내려가서 그때 하단이 뚫고 내려가서 14.61배였다고 말씀드렸어요. 지난주요. 불과 지난주. 예. 지금 얼마냐? 13.62, 보세요. 동그란 거. 예, 이만큼. 훨씬 더 많이 뚫고 내려갔거든요. 예. 근데 이 중요한 거 뚫고 내려간 것도 중요하지만 이 한번 이 깊이를 보세요. 이 날카로움. 예, 이 각도. 엄청나잖아요. 그러면 한 일주일 만에 또 13.62배가 나왔기 때문에 10년 PER 아래쪽이거든요, 지금요. 평균치 아래예요, 아래. 예. 아래쪽. 예. 그러니까 사실은 조금 더 빨라졌다. 바닥이라는 걸 인지하는 그런 시기가 좀 빨라졌다고 생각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아, 지금 사도 뭐 이런 거죠. 월가에 딱 분위기 정확하게 전해드리면 아, 지금 사도 뭐 이런 거예요. 예. 지금 사도 야 13배나 뭐 더 빠진다고 해서 그 13배까지 갔다. 최악의 경우 12배 갈 수 있다. 아, 이런 거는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덩어리로. 찍지는 못하지만 딱 바닥 찍지 못하지만 레인지 안에 들어왔다. 내가 살려고 하는 그 좁은 스트라이크 존, 예, 우리 이한희 교수님 말씀하신, 예, 들어왔다. 스트라이크 존이죠. 스트라이크 존. 여기만 때려 넣으면 되는 거예요. 딱 여기를 딱 때릴 필요 없잖아요. 예, 이만한 끔이에요. 이만한 여기다 때리면 되니까 이제 최소한 그 안에 들어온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10번 찍어서 진짜 넘어가지 않는 나무가 없듯이 10번 찍어서 돈을 뿌리니까 예, 시장도 반등 안 할 수 없죠.
근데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부양책이 약간의 먹히고 있는, 왜냐 돈을 밀어붙이니까. 거기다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약간의 그 코로나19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바닥을 점쳤던 분들이 조금씩 빠른 행동을 할 것 같은 그런, 예, 좀 시점. 예. 이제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코로나19가 이제 미국에서 군대를 최악의 경우 군대를 풀어서 막 통행금지시키고 막 이런 경우 생각 치죠. 그렇다 쳐요 그냥. 예. 그렇게 돼도 이제는 조금씩 시장에 내성이 생기거나 아마 생각보다는 덜 충격이 가면서 오히려 그런 것 나올 때마다 바닥을 인지한 어떤 매수세가 좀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배경에는 어쨌거나 주식이 싸다는 거를 이걸로 주식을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이 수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이거. 원래는 이걸 보고 주식을 매수하시는 게 맞죠. 물론 여러 가지 뭐 Fear in Greed Index라든지 뭐 공포 탐욕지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sentiment도 여러 가지지만 중요한 것은 이 PER을 보고 들어가는 거. 좀 저평가돼 있다고 생각하는 구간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사람들이 예의주시하고 있고 실제 이걸 가지고 행동에 옮긴 사람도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그 본의 아니게 배당을 운영하면서, 예, 배당주에 보게 되면 뭐 모기지 관련 회사들, 그 다음에 뭐 에너지 관련 회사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리츠, 호텔을 운영하고 있는 뭐 그런 거 하면서 아마 그 지금 아시겠지만 코로나19가 터지면서 금리가 갑자기 제로금리를 갔죠. 예, 제로금리 가면서 어쨌거나 지금 다 흔들리는 거예요. 금융주부터 흔들리고 있죠. 그 다음에 모기지 흔들리고 있고, 뭐 호텔 안 가니까 사람들 호텔 안 가니까 리츠도 흔들리고 있죠. 에너지, 유가 박살나니까 흔들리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부르는 게 다 부도거든요. 부도. 네. 부도가 납니까 안 납니까? 그거든요. 네. 저는 부도가 안 난다는 할 수 없죠. 부도가 난다는 거 어떻게 개런티해요. 제 입에서 부도가 안 난다고 그러면 아무리 편하게 주무신다고 할지라도 저는 그렇게 얘기 못하죠. 부도가 안 난다는 걸 확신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bankruptcy라는 이 단어 자체를 실제 정말 많이 검색한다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요. 예. 많이 올라왔죠. 수많은 모기지 회사, 그 다음에 에너지 회사가 상당히 많이 망할 거다, 도산할 거다라는 얘기 나와주면서 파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파산 못합니다라는 것보다는 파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거잖아요. 20개 이상. 뭐 제가 이번에 강의도 만들었지만 왜 몇 개 이상 돼야 되는지 그 논문에 나와 있잖아요. 유명한 논문에. 예, 그래서 뭐 20개 이상 가져가야 된다라는 게 나와 있거든요. 20개 이상 가져가면 뭐가 나오냐면 리스크가 떨어져요. 리스크. 예. 위험도가 떨어지죠. 대신에 옆으로 가죠. 옆으로 가는 게 뭐냐? 예, 수익률, 리턴. 예, 수익률은 또 그닥 좋아지지가 않아요.
20개까지만 가면 위험도는 낮아지고, 예, 그 다음에 수익률도 옆으로 가는데 위험도가 낮아지는 것도 별로 이제 더 이상 나아지지 않고요. 수익률도 개선되지 않아요. 20개 이상 되면, 30개 되면 그냥 똑같아요. 예, 달라진 게 없어요. 그래서 보통 20개 이상 되면 S&P 500 지수로 가져가는 게 낫다고 얘기한 그런 거예요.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죠. 제가 배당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그냥 주식하시는 분한테 제가 그냥 쿨하게 말씀드릴게요. 쿨하게. 예, 쿨하게. 20개에서 운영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지만 지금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소리가 막 나오잖아요. 뭐가 어떻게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하지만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 가격을 보시고, 물론 이제 얼마나 잘 떨리시게 제가 그거 모르는 것도 아니죠. 잘 알죠. 그렇지만 이렇게 가져가야지만 만약에 하나가 날아가도, 예, 하나가 날아가도 여기 자체 전체 지수에 미치는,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인 거, 제한적인 거. 그렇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예. 하나 날아가봤자, 예, 전체에서 미치는 거는 5%잖아요. 5%. 아, 이거 날아가면 안 되지만 5%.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날 장이 좋아서 그냥 이 포트폴리오 전체가 그냥 5% 수익이 나면 계좌에 나면 그냥 하나 커버 되는 거예요. 하나 날아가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아주 냉정하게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뭐가 안 될 것 같으면 하고 뭐 이렇게 막 그 뭐죠? 피폐해져 갖고 막 뭡니까? 지금 거의 정신이 나가신 거죠. 그냥 막 당황스럽고 막 화도 나고 막 어떡할지 할지 모르겠고 그렇게 하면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안 좋은 거 잘라내요. 아니 어쨌거나 제가 누구 어떤 회원님 메일에 마지막 쓴 건 뭐냐면 회원님이 살아 있어야지 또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다 날아가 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다. 예. 전부 날아가 버리면. 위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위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위험은 어쩔 수가 없는데 위험을 최소화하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이죠. 예, 진짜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포트폴리오 진짜 절대적으로 해야 된다. 배당 23이 왜 23인지도 다 우리 제가 배당가에 설명을 드렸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진짜. 일단 어쨌거나 여러분도 어려운 과정이지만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냉정하게. 예, 냉정하게. 너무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자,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오늘 기업 내용만 말씀드려보면요. 오늘 좀 특이하죠. 예, 쉐브론은 자사주 매입은 중단한다고 했습니다. 일단 자본 지출을 좀 막기 위해서 돈을 아껴야겠죠.
아껴야 됩니다. 배당을 삭감시키는 거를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배당 우리 23 종목에서도 그런 종목이 나오겠지만 어쨌거나 기업이 망하면 안 되잖아요. 첫 번째. 망하면 안 되잖아요. 돈을 아껴야 돼요. 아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쉐브론 같은 경우는 배당 삭감이 없다고 또 해서 일단은 뭐 오늘은 뭐 좀 올라가는 분위기죠. 근데 뭐 어려우면 배당 삭감 할 수 있죠. 근데 어쨌거나 일단 쉐브론 그런 내용이 나왔고요. 달러트리 같은 경우는 이게 보시면 현재 상황에서 현재 지금 이런 약간의 그 지금이 처해 있는 상황을 보게 되면 환경에서는 이런 기업 잘 가죠. 예, 달러트리 알겠지만 다이소입니다. 다이소. 다이소. 다이소 같은 이런 기업들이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질문하시는데 아 1달러 샵이 뭐 왜 다냐 미국에서 그렇게 잘 사는 나라에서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양극화가 엄청 심해요. 예. 주별로 해서 최저임금이 7달러, 8달러 되는 데가 수두룩합니다. 수두룩해. 예. 미국을 진짜 잘 어벤져스가 있는 정말 대단한 나라, 예, 엄청난 최첨단 과학을 갖고 있는 과학기술을 갖고 있는 엄청난 나라고 하지만 또한 저임금 노동인력이 풍부한 나라가 또 미국이에요. 멕시코에서 얼마든지 오잖아요. 예. 양극화 말도 못하거든요. 뭐 좀 대단한 사람들은 뭐 연봉 1억, 2억은 우습지만 또 어려운 사람들은 진짜 어렵거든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거죠, 미국에. 예. 3억 5천, 3억 6천만 명 중에서 그런 인구들이 꽤 많아요. 그 다음에 체크가 안 돼, 카운트가 안 되는 또 사람들이 많잖아요. 워낙 막 불법 이민자가 많고. 근데 그들이 갈 수 있는데 여기가 가장 좋습니다. 달러트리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건. 그러니까 이 기업에 대한 나름대로 이 기업이 약간 좀 차별화돼 있긴 해요. 예, 그런 측면 상대로 해서. 그래서 오늘도 지금 시장 수익률 시장 수익률에서 market perform이라고 그러면요. 시장 수익률, 예, 그냥 시장 수익률만 간다 해서 아웃퍼폼, 시장 수익률 상회를 올린 거죠. 그다음 스포티파이는 뭐 대부분 아시겠죠. 이게 음원 관련 기업이거든요. 지금 뭐 당연히 뭐 넷플릭스하고 다를 게 없죠. 예, 지금 번스타인이 언더퍼폼, 이게 시장 수익률 하회에서 시장 수익률을 올렸다는 거죠. 예, 그렇게 좋은 뭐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나름 이제 현재 상황들이 약간 좀 뭐랄까요, 좀 이런 기업이 유리하게 돌아간다는 거죠. 예. 이게 오늘 그 나왔던 기업들 중에 제가 기억에 나는 것만 적어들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이 상황에서 뭐 딱 최소화, 그러니까 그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일대 역전극을 벌일 수 있는 약간 그럴 만한 시나리오는 별로 없어요. 네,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 어차피 일어난 거고, 그 다음에 이한영 교수님 말씀하시지만, 아, 이거 누가 알았겠냐. 저도 몰라. 저는 진짜 지금도 꿈만 같아요. 진짜 저한테, 아, 제가 이제 혼자 집에 있으니까 누구한테 얘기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그냥 꿈만 같아요. 꿈만 같아. 예. 불과 2월 달만 해도 배당 23에 대해서 사람들이 엄청 좋아했고 잘 가다가, 이게 지금 저는 한 달도 안 걸렸거든요. 이렇게 된 게. 예, 지금 한 3주 만에 이렇게 무너진 거예요. 와장창 무너졌죠. 물론 모든 장이 무너졌지만, 예, 다 무너진 거죠. 예, 시장도 무너지고 수익률도 무너지고, 예, 마음도 무너지고, 다들 다 그 기대했던 기대감도 무너지고, 자기 어떤 그, 예, 뭐죠? 뭐라고 할까요? 그런 재테크 계획? 그것도 다 뭐 이제 약간의 좀 틀어지기도 하고 그런 거잖아요. 예, 그 상황이 그런 거거든요. 지금 어렵습니다. 다 어렵죠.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 정말 길게 본다고 그러면 이걸 또 누가 겪어보겠어요. 또 만약에 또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그때는 또 하나의 또 도움이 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절대 건강을 해치는 것까지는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셔갖고 건강을 해치지 마시고 적절하게 걱정하시고 힘내시고 그 다음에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